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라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바탕으로 세상을 둘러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보입니다. 하나는 성을 쌓는 사람, 또 하나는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성을 쌓는 사람은 그 성이 자기를 지키고 보호해 준다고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참 다양한 종류의 성이 있습니다. 돌로 쌓은 성, 흙으로 쌓은 성, 벽돌로 쌓은 성, 눈에 보이지 않는 제도로 쌓은 성, 견고한 구조로 쌓은 성, 정치 권력으로 쌓은 성, 돈으로 쌓은 성, 명예로 쌓은 성, 학식과 학문으로 쌓은 성, 그리고 종교 권력으로 쌓은 성까지 이 세상에는 매우 많은 종류의 또 다양한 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주님 예수는 본문에서 말씀하신 대로 성을 쌓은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 다시 한번, 내가 곧 길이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길을 가신 분입니다. 성을 쌓으신 분이 아니지요. 그 길은 진리의 길이고 또 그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본문 말씀 그대로입니다. 이제 우리 학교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학교를 설립한 선교사 마포 삼열은 예수의 뒤를 따라 가신 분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대로 젊은 나이 불과 26세의 선교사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마포 삼열이 3년 뒤에 평양으로 가십니다. 당시에 평양은 선교 금지 구역입니다. 드러내놓고 선교할 경우에는 체포되고 감옥에 갇힙니다. 예수 믿는 것은 박해와 탄압, 더 나아가서 목숨까지 내놓아야 할 위험한 짓입니다.
그러한 평양으로 마포삼열이 선교하러 갔으니 선교가 될 리가 없겠지요. 평양에서는 감옥 갈 각오 속에서 예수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것과 목숨을 맞바꾸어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마포삼열이 평양의 선발대로 미리 파송한 조사가 있습니다. 한석진입니다. 한석진은 미리 가서 일을 하다가 체포됐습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선교사 마포삼열이 평양에 도착해서 여러모로 힘을 썼지만은 선교의 길이 꽉 막혔습니다. 가까이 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선교사를 보면 슬슬 피해가는 그런 상황에서 선교사는 할 일이 없습니다. 선교는 해야 하겠는데 선교가 허락되지 않아서 선교할 수 없는 평양이었습니다. 그런 평양에 정확하게 1894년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청일전쟁입니다. 마포삼열은 미국 국민입니다. 그래서 미국 국민이기 때문에 평양을 떠나서 안전지대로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선교사 마포삼열은 평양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선택했습니다. 떠나지 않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마포삼열은 평양의 주민들과 전쟁을 함께 겪습니다. 총알이 빗발치고 포탄이 날아오는 평양에서 주민들이 어디로 도망쳐야 할지 혼비백산 그런 상황에서 마포삼열은 그 전쟁터에 남아있으면서 자기 목숨도 위태한데도 주민들을 챙겼습니다. 주민들을 돌보았습니다. 보살폈습니다. 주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켰습니다. 마포삼열이 선택한 길입니다. 마포삼열이 선택한 그 길이 전쟁 중에 평양 선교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됐습니다. 마포삼열은 말로 복음을 설명하지 아니했습니다. 설명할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말로 복음을 선포하면 감옥에 가야 합니다. 그런데 전쟁이 벌어진 상황에서 행동과 삶으로 복음이 무엇인지 보여줬습니다. 그가 보여준 복음은 감동으로 전해졌습니다. 포탄이 날아오고 총알이 빗발치는데 웬 외국인, 낯선 이방인이 우리 평양 사람들을 위해서 저렇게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는단 말인가.
몸으로 보여준 선교였습니다. 말과 언어가 아니고 자기 몸을 던짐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됐습니다. 감동으로 전해졌습니다. 굳이 신학적으로 붙여본다면 성육신 선교였습니다. 예수의 길을 따라간 선교사 마포삼열입니다. 평양 선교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청일전쟁이 끝난 후 1896년부터 평양 주민들이 마포삼열에게 우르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선교사가 설립한 장대현 교회가 우후죽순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5년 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마포삼열이 교회 지도자 두 사람을 교육함으로써 우리 학교 전신인 장로회 신학대학교가 태동했습니다. 1901년입니다. 선교사 마포삼열이 평양 주민들에게 보여준 그 행동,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 그 행동은 우리 신학교의 설립 정신으로 성화됐습니다. 마포삼열은 선교사로서 미국 교회를 한국에 이식하지 아니했습니다. 제도 교회를 세우고 교단 만드는데 우선순위를 두지 않았습니다. 요즘 표현으로 하면 미국 장로교라는 브랜드를 한국에 개설하지 않았습니다. 또 요즘 표현으로 한다면 평양에다 미국 교회의 프랜차이즈를 내지 아니했습니다. 이런 일들은 성을 쌓는 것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마포삼열은 그것이 아니라 전쟁 중에 도망치는 사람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들에게 자기 먹을 것을 나누고 또 그들에게 잠잘 곳을 보살펴 줬습니다. 이렇게 성을 쌓는 것이 아니고 예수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예수의 길을 마포삼열도 뒤따라갔습니다. 우리 학교를 설립한 마포삼열은 한 번도 성을 쌓지 아니했습니다. 마포삼열의 행동, 또 마포삼열이 걸어간 그 길인 바로 우리 학교의 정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 하나님 나라 구현.
이것이 길입니다. 예수의 길이고 진리의 길이고 또 생명의 길입니다. 마포 삼열만 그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닙니다. 그가 가르쳤던 학생, 졸업생들도 뒤를 따라갔습니다. 제주도 선교사로 간 제1회 졸업생 이기풍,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의 선교사로 간 제2회 졸업생 최관헐, 일본 동경의 선교사로 간 제1회 졸업생 한석진, 이런 우리 선배들은 마포 삼열 목사님의 뒤를 쫓아갔습니다. 중국 산동의 선교사로 간 방효원 목사님, 3.1운동 기간에 독립만세 시위 앞장선 길선주, 양전백, 유여대, 이성훈, 이런 분들 역시 마포삼열 목사님 뒤를 쫓아갔습니다. 그것이 예수의 길이었습니다. 어떤 종류의 성을 쌓지 않았습니다. 마포삼열 목사님의 뒤를 따라가 보니 예수의 길을 자연스럽게 따라갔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출애굽기에도 같은 맥락의 길이 보입니다. 히브리 노예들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선 그 길, 홍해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는 걸어서 불과 일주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히브리 노예들은 광야에서 돌고 도는 또 돌아가는 그 길을 거쳐서 약 40년 만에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40년 동안 뭘 했습니까? 계속 길만 걸어갔습니다. 40년 세월 속에서 이 사람들은 한 번도 견고한 성을 쌓은 적이 없습니다. 걸어가다가 저녁이 되면 천막 치고 천막을 걷고 아침에 또 걷고 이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애굽의 노예들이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변화되어 갔습니다. 애굽 노예의 물이 빠지고 자유인이 되는 그 과정이 약 40년 세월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됐습니다. 이것이 성경입니다. 이러한 성경이 우리의 바탕입니다. 그런데 2000년 그리스도교 역사를 들어보면 그렇지 아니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길을 간 사람보다는 성을 쌓은 사람이 교회 역사 속에는 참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11세기 중세 시대에 알프스 산속에 있는 카노사 성에서 교황 그레고리 7세가 황제를 굴복시킵니다. 유럽 지배자가 된 교황이 십자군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 전쟁의 폭력성은 이슬람에 대한 혐오를 유발시킵니다. 15세기 초반 교황에 맞서는 성을 쌓은 황제 필립 4세가 교황 보니파티우스 8세를 체포합니다. 프랑스 남부 아비뇽에 구금시킵니다. 이렇게 중세시대만 살펴봐도 그저 성을 쌓고 성을 빼앗고 또 빼앗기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성에서 예수는 어디 계신가? 그러한 성에서 대부분 경우 예수는 한쪽 구석에 밀려나 있습니다. 어떤 때는 예수가 성 밖으로 쫓겨나 버렸습니다. 교회 역사가 주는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 학교 또 우리 한국교회가 꼭 마음에 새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학교 설립자 마포삼열 목사님의 설립정신, 또 우리의 유산입니다. 성을 쌓지 말고 길을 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길은 예수의 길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나가보면, 당장에 신학교 바깥을 나가보면 우리 안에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성을 쌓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세상에는 남한산성처럼 높은 건물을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부동산 건물을 가진 사람을 두고서 오죽하면 풍자적 표현으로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고 하겠습니까? 성을 쌓은 사람, 또 성을 지키는 사람은 끼리끼리 문화를 양산합니다. 자기가 사는 성에 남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사다리를 걷어찹니다. 배타적입니다. 다름을 포용하지 못합니다. 나와 다르다는 점이 배제의 대상이 되고 나와 다른 점이 혐오의 대상이 됩니다. 성을 쌓은 사람들이 하는 일들입니다. 성을 쌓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것은 차별과 배제입니다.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사람들 만나고 친구가 되고 함께 가는 것, 이것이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학교가 이제 2년 후가 되면 개교 120주년입니다. 학교 이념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 하나님 나라 구현입니다. 결코 이념으로 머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곧 예수의 길입니다. 진리의 길이고 생명길입니다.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 그 어떤 종류의 성이든 성을 쌓지 마십시다. 오직 예수의 길을 따라가십시다. 이 길을 우리 학교 설립자 마포삼열 목사님이 평양에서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말씀 그대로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마음판에 새기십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동시에 예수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라볼 바는 항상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